여름 에어컨 전기세 절약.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진짜 어이없는 일이 있었어요. 지난달 전기세 고지서를 받았는데, 아니 이게 말이 돼요? 17만원이에요. 17만원. 에어컨 좀 켰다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나요? 저희 집이 무슨 공장도 아니고 말이에요. 그 순간 정말 절망했어요. 아, 이러다가 에어컨 없이 여름을 나야 하나 싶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건 올해 7월 전기세 고지서거든요. 똑같이 에어컨 틀고 살았는데 이번엔 12만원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마법이라도 부린 건가요? 사실 저도 처음엔 믿을 수가 없었어요. 분명히 작년보다 더 시원하게 지냈는데 전기세는 오히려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전력공사에 전화까지 해서 검침이 잘못된 건 아닌지 확인해봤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제가 그동안 에어컨에 대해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사실은 전기세만 더 나오게 만드는 함정이었던 거죠. 예를 들어서 말이에요. 저는 전기세를 아끼려고 에어컨을 껐다 켰다 반복했어요. 나갈 때 끄고 들어와서 켜고. 그런데 이게 오히려 더 많은 전기를 먹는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아니면 이런 것도 있어요. 온도를 무조건 높게 설정하면 전기세가 절약된다고 생각하잖아요. 저도 그래서 30도로 맞춰놓고 더위에 떨면서 살았는데 이것도 반만 맞는 이야기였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이거예요. 제가 에어컨 절약한다고 선풍기는 절대 같이 안 켰거든요. 전기를 두 배로 쓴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알고 보니 선풍기와 에어컨을 같이 쓰는 게 오히려 전기세를 줄이는 방법이었던 거예요. 정말 어이없지 않아요? 그동안 제가 절약한다고 했던 모든 행동들이 사실은 돈을 더 쓰게 만드는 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저처럼 억울한 전기세 폭탄을 맞지 않도록 진짜 효과 있는 에어컨 절약 비법들을 모두 공개해드리려고 해요. 본론 1. 충격적인 진실 공개. 자, 그럼 첫 번째 충격적인 진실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에어컨이 전기를 가장 많이 먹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바로 처음 켜는 순간이에요. 정확히는 설정 온도까지 내리는 그 과정에서 말이에요. 저희 집 에어컨으로 실험해봤어요. 28도에서 25도로 내릴 때 전력 소비량을 측정해봤는데 처음 30분 동안 하루 전체 전력의 40%를 써버리더라고요. 그럼 이제 이해가 되시죠? 왜 껐다 켰다 하는 게 더 전기를 많이 쓰는지 말이에요. 두 번째 진실은 온도 설정에 관한 거예요. 우리가 보통 아, 전기세 아끼려면 온도를 높게 설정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맞긴 맞는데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건 절대 온도가 아니라 온도 차이예요. 밖이 35도인데 실내를 20도로 맞춰놓으면 15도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데 밖이 40도일 때 실내를 30도로 맞춰놓으면 10도 차이밖에 안 나요. 어느 쪽이 전기를 더 많이 쓸까요? 놀랍게도 첫 번째예요.
온도 차이가 클수록 에어컨이 더 열심히 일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절약의 비밀은 이거예요. 실내외 온도차를 5도 이내로 유지하는 것. 이것만 지켜도 전기세가 20% 이상 줄어들어요. 본론 이제 여러분이 오늘 당장 집에 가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에어컨 리모컨을 보세요. 자동이라고 써있는 버튼 있죠? 이거 써보신 적 있으세요? 대부분 사람들이 약풍, 강풍 이런 걸로만 쓰는데 자동 모드가 진짜 신세계예요. 자동 모드는 설정 온도까지는 강풍으로 빠르게 냉방하고 온도가 맞춰지면 자동으로 약풍으로 바꿔요. 그러니까 전력 소비를 최적화해주는 거죠. 제가 실험해봤는데 수동으로 강풍으로 계속 틀어놓은 것보다 전력 소비가 25% 정도 적더라고요. 그 다음에 선풍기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진짜 바보같이 선풍기와 에어컨을 같이 쓰면 전기세가 2배로 나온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계산해보니까 완전히 반대였어요. 선풍기 전력 소비량이 에어컨의 수준이에요. 그런데 선풍기를 틀면 체감 온도가 2-3도 낮아져요. 즉 에어컨을 28도로 설정해도 25도처럼 시원하게 느껴진다는 뜻이죠. 실제로 제가 한 달 동안 실험해봤어요. 에어컨만 25도로 틀었을 때와 에어컨 28도 선풍기를 비교해봤는데 후자가 전기세가 15% 정도 적게 나왔어요. 그런데 체감상으로는 더 시원했고요. 마지막으로 필터 청소 이야기인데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필터가 더러우면 에어컨이 공기를 빨아들이기 힘들어져요. 그러면 더 열심히 일해야 하니까 전기를 더 많이 쓰게 되는 거죠. 2주마다 한 번씩만 청소해도 냉방 효율이 15% 향상돼요. 방법도 간단해요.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 조금 풀고 살살 문지른 다음 그늘에 말리면 끝이에요. 본론 3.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비밀 꿀팁. 자, 이제 진짜 핵심 내용을 말씀드릴 시간이에요. 이런 건 에어컨 업체에서도 절대 알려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걸 알면 에어컨을 덜 쓰게 되거든요. 첫 번째 비밀은 냉장고와 관련된 거예요. 여러분, 냉장고 뒤쪽 만져보신 적 있어요? 엄청 뜨겁거든요. 냉장고가 차가운 걸 만들려면 뜨거운 걸 밖으로 내보내야 하니까요. 그런데 이 뜨거운 열이 계속 실내로 방출되고 있어요. 에어컨이 열심히 실내를 차갑게 만들어 놓으면 냉장고가 뜨거운 열을 계속 내뿜는 거죠. 이게 말이 돼요? 저는 냉장고를 에어컨 있는 거실에서 부엌 구석으로 옮겼어요. 그랬더니 거실 온도가 1-2도 낮아지더라고요. 에어컨 설정 온도를 그만큼 올릴 수 있게 된 거죠. 두 번째 비밀은 시간과 관련된 거예요. 새벽 2-3시에 창문을 10분만 열어보세요. 이때가 하루 중 외부 온도가 가장 낮거든요. 이 차가운 공기로 집안을 미리 시원하게 만들어두는 거예요. 그럼 아침부터 에어컨이 그렇게 열심히 일하지 않아도 돼요. 실제로 이걸 실천한 다음 날부터 오전 전력 소비량이 30% 줄어들었어요.
세 번째는 정말 신기한 방법인데요. 젖은 수건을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곳 앞에 두는 거예요. 물이 증발하면서 주변 온도를 낮춰주거든요. 이걸 증발 냉각이라고 하는데 체감 온도가 2-3도 낮아져요. 그리고 전구도 바꿔보세요. 백열 전구를 LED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실내 온도가 1도 정도 낮아져요. 전구에서 나오는 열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본론 4시간대별 전략적 사용법. 이제 시간대별로 에어컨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예요. 오전 10시 이전이 골든타임이에요. 이때는 밖이 아직 그렇게 덥지 않아서 에어컨 효율이 가장 좋거든요. 이 시간에 집안을 충분히 차갑게 만들어두는 거예요. 저는 아침 8시부터 10시까지 이 시간 동안 에어컨을 25도로 틀어서 집안을 확실히 차갑게 만들어둬요. 그러면 오후 2시까지는 에어컨 없이도 버틸 수 있어요. 오후 2시부터 4시까지는 하루 중 가장 더운 시간이에요. 이때는 어쩔 수 없이 에어컨을 써야 하는데 대신 온도를 높게 설정하고 선풍기와 젖은 수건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예요. 저녁 8시 이후부터는 다시 골든타임이에요. 외부 온도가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에어컨 효율이 좋아지거든요. 이때부터는 다시 본격적으로 에어컨을 사용해도 전기세 부담이 훨씬 적어요. 잠들기 전에는 침실을 미리 차갑게 만들어두고 잠들 때는 온도를 2-3도 올려서 설정하세요. 그럼 숙면에도 도움이 되고 전기세도 절약할 수 있어요. 본론 5 습도의 마법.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바로 습도예요. 여러분 사우나 가보셨죠? 온도는 똑같은데 습도가 높으면 훨씬 덥게 느껴져요. 반대로 습도가 낮으면 온도가 높아도 시원하게 느껴지고요. 우리나라 여름이 유독 힘든 이유가 온도보다는 습도 때문이에요. 습도를 잘 관리하면 같은 온도에서도 훨씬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요. 에어컨에 제습 기능이 있잖아요. 이걸 적절히 활용하면 28도도 충분히 시원하게 느껴져요. 습도를 50-60%로 유지하는 게 이상적이에요. 그리고 의외의 팁 하나 더 드릴게요. 물걸레질을 자주 하세요. 바닥에 물이 증발하면서 실내 온도를 낮춰주고 동시에 적당한 습도도 유지해줘요. 결론 및 구독 유도. 자, 정말 긴 이야기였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정리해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실내외 온도차를 5도 이내로 유지하는 것이고 자동 모드를 활용하는 것, 그리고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에요. 냉장고는 에어컨 있는 방에서 멀리 두시고 새벽에 환기해서 미리 집안을 차갑게 만들어 두세요. 젖은 수건과 LED 전구 같은 소소한 팁들도 모이면 큰 효과가 있어요. 시간대별로 전략적으로 사용하고 습도 관리도 잊지 마세요. 이 모든 방법들을 다 적용했더니 저는 작년 대비 30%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더 시원하게 지냈어요. 여러분도 다음 달 전기세 고지서 받으실 때 깜짝 놀라실 거예요. 좋은 의미로 말이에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구독이 더 많은 생활 꿀팁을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되거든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절약 노하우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는 가스비 절약하는 요리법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